돈오입도요문론. 무주처와 무주심. 마음이 어느 곳에 머물러야 머무는 것입니까? 머무는 곳이 없는데 머무는 것이 곧 머무는 것이니라. 어떤 것이 머무는 곳이 없는 것입니까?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함이 곧 머무는 곳이 없는데 머무는 것이니라. 어떤 것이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하는 것입니까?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한다 함은 선악 유무 내외 중간에 머물지 아니하며 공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공 아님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선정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선정이 아님에도 머물지 아니함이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함이니 다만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하는 것은 곧 머무는 곳이니라. 이와 같이 얻는 것을 머무름이 없는 마음, 무주심이라 하는 것이니 머무름이 없는 마음, 무주심이란 부처님의 마음이니라. 그 마음은 어떤 물건과 같습니까? 그 마음은 푸르지도 않고 누르지도 않고 붉지도 않고 희지도 않으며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으며 가지도 않고 오지도 아니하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아니하며 나지도 않고 없어지도 아니하여 다면하고 항상 고요한 이것이 본래 마음의 형상이며 또 본래 몸이니 본래 몸이란 부처님의 몸이니라. 예, 이번에는 성철 스님의 해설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원문. 마음이 어느 곳에 머물러야 바로 머무는 것입니까? 머무는 곳이 없는데 머무는 것이 바로 머무는 것이니라. 성철 스님 해설. 머무는 곳이 있을 것 같으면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일체 망상이 다 끊어졌으니 어떻게 머물 수 있겠습니까? 허공에 나무를 심었으면 심었지 일체 망상이 다 끊어진 여기에는 부처도 설 수 없고 조사도 설 수 없고 마고니도 설 수 없고 외도도 설 수 없고 일체가 모두 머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조금이라도 부처를 세울 수 있고 조사를 세울 수 있고 마고니를 세울 수 있고 중생을 세울 수 있다면 이것은 머무는 곳이 있게 되므로 전체가 모두 망념이 되어 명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원문. 어떤 것에 머무는 곳이 없는 것입니까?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함이 곧 머무는 곳이 없는데 머무는 것이니라.
성철 스님 해설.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한다고 하는 것은 일체처의 무심이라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마음에 머무름이 있으면 유심이 되고 맙니다. 무심이 곧 머물지 아니함이요, 머물지 아니함이 곧 무심이니 앞에서 무심이라고 한 것이나 여기에서 무주라고 한 것이나 표현이 다를 뿐 그 내용은 같습니다. 다만 마음이 조금이라도 머물 것 같으면 머무는 곳이 생겨서 머무는 곳이 없음이 되지 못하는 것이니 무심이 무주이고 무주가 무심인 줄 알면 여기서 말하는 내용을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원문. 어떤 것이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하는 것입니까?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한다 함은 선악, 유무, 내외, 중간에 머물지 아니하며 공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공 아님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선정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선정 아님에도 머물지 아니함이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함이니 다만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하는 것이 곧 머무는 곳이니라. 이와 같이 얻은 것을 머무름이 없는 마음, 무주심이라고 하는 것이니 무주심이 부처의 마음이니라. 성철 스님 해설. 변경을 떠나서 중도를 정등각하지 않는 것 같으면 무심을 얻을 수 없고 머무름이 없음이 될 수 없으며 구경해탈을 할 수 없습니다. 선악이나 유무나 내외나 중간이나 공과 공 아님이나 선정과 선정 아님이나 모두가 양변이므로 여기에 머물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일체 양변에 머물지 아니할 것 같으면 이것이 무주처이며 중도이며 진여입니다. 그래서 머무는 곳이 없다 는 내용은 실제로 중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체 양변에 머물지 아니한다는 것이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한다는 것이며 이것을 곧바로 머무는 곳이라고 말하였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언어의 한계에 부딪혀 할 수 없이 그렇게 말한 것이지 머무는 곳이 있는 머무는 곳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머무는 곳이라고 하는 것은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이 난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난다고 하니까 머무는 곳이 있어서 나는 줄 알면 그 사람은 근본적으로 돈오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머문다는 것은 머무름 없이 머문다는 것이니 진공묘유입니다. 결국 이 말을 종합해보면 앞에서 양변의 전체를 부정하고 뒤에서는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함이 곧 머무는 것이라고 하여 양변을 긍정하여 일체가 걸림이 없는 세계가 되어 서로 원융자재한 것을 머무는 곳이 없다, 무주처라고 하고 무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체를 이렇게 마음에 잘 이해함에 머무름 없는 마음이라고 하고 또 부처님이 마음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돈오입도 요문론에서 주장하는 돈오의 내용은 부처님 마음을 말하는 것이고 부처님 지위를 말하는 것이지 절대로 중간의 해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문. 그 마음은 어떤 물건과 같습니까? 그 마음은 푸른 것도 아니며 누른 것도 아니며 붉은 것도 아니며 흰 것도 아니며 긴 것도 아니며 짧은 것도 아니며 가는 것도 아니며 오는 것도 아니며 더러운 것도 아니며 깨끗한 것도 아니며 나는 것도 아니며 없어지는 것도 아니어서 다면하고 항상 고요한 이것이 본래 마음의 형상이며 또 본래 몸이니 본래 몸이란 곧 부처님 몸이니라. 해설. 다면상적이란 일체 명상을 다 떠나고 생멸을 벗어나서 제8야래야식 근본 무명까지 완전히 끊어진 것을 말합니다. 나는 것도 아니고 없어진 것도 아니다 라는 표현을 불교 진리의 대명사처럼 흔히 쓰는데 이것은 나는 것과 없어진 것의 양변을 떠난 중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도를 정등각할 것 같으면 이것이 돈오이며 구경각이며 부처님 마음이며 우리의 본래의 몸이며 부처님의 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돈오의 내용이 중도를 정등각하여 일체의 양변에 머물지 아니하고 구경각을 성취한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 무주처와 무주심을 읽어보니까 우리 청담 스님, 제가 제일 존경에 마지않는 청담 스님이 금강경 책이 생각나는데, 금강경 책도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